Ignition. Liftoff. Liftoff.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켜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면 마이 버킷리스트.
네, 근육질 미녀가 대세인 요즘입니다. 타고난 아름다운 몸매보다 땀과 노력을 기울여 만든 건강한 몸매에 많은 분들이 환호를 보내고 있죠. 때가 때이니만큼 몸매 만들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내 생애의 복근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저도 그렇습니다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마이버킷리스트에서는 그야말로 몸매 실세 유승옥 씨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승옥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이 몸매는 타고난 게 반이다. 사실 이런 인식이 많거든요. 이 유승옥 씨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몸매를 타고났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아니요. 저는 타고난 대로 그냥 뒀다면 좋다는 평가보다는 좀 통통하다, 뚱뚱하다는 평가가 많았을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일반적인 뭐 한국 여성 몸매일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굉장히 노력을 하셨다는 얘기가 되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타고난 예쁜 몸매를 갖고 있는 분들도 사실 계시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타고난 몸매와 운동으로 해서 다져진 몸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타고난 예쁜 몸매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사실 몸은 관리를 하지 않으면 어디엔가 살이 찌거나 자세가 바르지 않아도 체형이 망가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몸매가 아무리 이쁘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100% 무언가의 관리를 하고 계신 걸 거예요, 아마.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 일반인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시간과 돈이 있으면 나도 운동할 수 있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막상 시간과 돈의 여유가 있더라도 운동은 결국 자기와의 싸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건강미 넘치고 아름다운 몸매로 거듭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노력을 기울여야 하나요?
네. 네, 사실 시간과 돈이 있어도 절대 가꾸지 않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시간은 하루에 2시간이면 충분하고요.
네.
2시간이 아니더라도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1시간 빨리 일어나고 1시간 늦게 자는 게 불가능한 만큼 바쁜 날은 어쩔 수 없겠지만, 돈을 전혀 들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네. 아.
네, 전문가에게 PT를 받는 방법이 편하긴 하지만 꼭 그게 아니더라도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 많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 유승옥 씨 본인의 경우에는 하루에 얼마나 운동에 투자하세요?
네, 저는 바쁠 때는 틈틈이 해주는 편이고 평소 스케줄이 널널할 때는 거의 2시간 정도 투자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좀 시간 여유가 있으면은 꾸준히 2시간인데 또 일정이 바쁘신 날이 있을 테니까 짬짬이 조금씩이라도 해야 되는군요.
네. 네.
아, 그럼 지금까지 굉장히 오래 꾸준히 운동을 하셨을 텐데 운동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혹시 없으셨어요?
네. 네, 사실 1년 동안 매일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지금은 달콤한 결과를 봤기 때문에 운동이 즐겁고 불평할 이유가 없지만 사실 몸의 변화를 잘 느끼기 전에는 엄청난 부담이었고 그리고 육체적 노동이라고 생각할 만큼 힘들었어요.
네. 아, 그렇군요. 한 1년 동안은 육체적 노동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힘들었다. 그래서 말이죠.
네.
이 누리꾼들 댓글을 보면요. 이 정말 그 몸짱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미녀들에게 아, 독한 여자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쏟아지기도 해요.
네.
혹시 평소에 독하다는 이 소리, 혹시 독한 성격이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네, 오늘 제가 어느 한 목표를 정해두면 그걸 꼭 실천해야 되는 그런 타입인데 근성이 있다는 얘기는 저희 회사 사람들한테 많이 듣는 편이고요.
네. 네.
제가 또 욕심이 있기 때문에 욕심은 곧 독하다는 말이 아닐까요?
<laughs> 목표를 정하면 어쨌든 끝까지 추진하는 성격이시군요.
<laughs> 네.
근성이 있어야 또 운동을 습관할 수 있다. 이런 교훈이 남네요. 자, 요즘 여름철이고요.
네. 네.
노출의 계절이다 보니까 그 헬스장 등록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어디서부터 뭘 해야 할지 모르고 그냥 러닝머신만 뛰다가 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운동 효과를 보기 전에 중도 포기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까 이제 뭐 PT를 개인적으로 받으면 제일 좋겠지만 하는 말씀 주셨지만 이제 막 운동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일단 개인 트레이닝을 받아서 운동 방법을 익히는 게 가장 효과적인가요?
네. 그쵸. 네, 사실 정말 관심 있는 분들은 인터넷만 서치를 해도 PT 방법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서점에 책도 많고 또 맛집 찾을 수 있을 정도의 서치 능력이라면 PT 방법 또한 얼마든지 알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PT를 받는 이유는 방법을 배우기 위한 수단보다는 혼자 운동을 하게 되면 본인의 의지대로 운동량을 조절하는 것을 방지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파트너가 되어서 함께 운동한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어쨌든 크게 도움은 될 것 같은데.
네.
그런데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이제 개인 PT, 이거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습니다. 나 혼자 좀 알아서 해보자 이런 또 어찌 보면 아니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네.
개인 트레이닝 받지 않고 운동 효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아까 위에 말씀드린 대로 온라인에도 그렇고 TV만 키셔도 운동 방법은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서점만 가셔도 수많은 PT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방법은 우리 주변에 널려 있다.
네.
잘 그것을 찾아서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 자, 아까도 말씀 잠깐 주셨는데요. 꾸준히 얼마 정도 운동을 지속해야 이 몸의 변화가 느껴지던가요?
네, 적어도 3개월은 운동과 식이요법을 좀 병행을 하셔야 몸의 변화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최소한 3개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실 때는 1년 정도 정말 이게 육체 노동이라는 생각을 하셨다 그랬죠?
네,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네. 아, 그러면 어느 정도 운동 지속하셨을 때 내가 그래도 이제 근육질 미녀가 됐구나라는 좀 자신감이 드셨어요?
저도 한 3개월 이상은 해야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최소한 3개월 이상 하고는 내가 몸이 좋아지고 있다.
네. 네.
이런 느낌을 받으셨군요.
네.
자, 그러면요. 아까 하루에 보통 2시간 운동하려고 노력하신다 그랬는데 주로 어떤 운동을 중점적으로 많이 하세요?
네. 네, 아무래도 저는 근력 운동을 많이 하고요.
네.
그리고 PT도 많이 하고 발레이션을 위주로 운동을 해요.
네. 네.
네, 한창 감량할 때는 거의 유산소를 많이 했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지금도 계속 또 이 뛰시기도 하고 유산소 하지만 주로 근력 운동에 좀 집중하시고 그런 건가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등산이나 뭐 자전거를 탄다던가 그런 방법을 좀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아, 피트니스 내에서만 하시는 게 아니고 아웃도어에서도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군요.
네. 네.
그런데 아까 잠깐 이 발레이션이라는 용어 써주셨는데 쉽게 그건 뭔가요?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발레이션은 저랑 PT 선생님 그리고 발레 선생님과 같이 3년 동안 연구해서 만든 운동이고요.
네.
발레랑 PT랑 접목한 운동이에요.
아.
그래서 꼭 트레이닝 장소, PT 장소, 헬스장을 가지 않아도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이고요.
네.
뭐 특별한 기구 없이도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스트레칭과 그리고 근력 운동, 동시에 유산소 운동까지 동시에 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음. 그렇군요. 직접 개발까지 하셨군요.
네.
자, 여성분들과 남성분들 조금 이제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하루에 이 운동만큼은 꼭 해라 추천하시고 싶은 운동은 뭔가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은 복부 운동에 보다 좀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고 여성분들은 힙업 운동에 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요.
네. 네.
그 이유는 남성분들은 복부, 그리고 여성분들은 엉덩이가 가장 쉽게 망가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수시로 관리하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저희 지금 PD님이 아주 크게 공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근데 운동, 작심삼일이라는 말, 이처럼 잘 어울리는 경우가 없을 것 같은데요. 운동을 시작해도 정말 각각의 합리화, 변명 붙여가면서 중도 포기하기 일수인데 이런 분들에게 강력하게 동기부여 한마디를 끝으로 해주신다면요.
그렇죠. 네. 네, 지금 몸을 한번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네.
몸이 지금 그대로 유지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지금 몸이 엉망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앞으로는 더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 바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오늘 말씀 듣고 저도 복부 운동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근육질 미녀로 알려진 유승옥 씨와의 인터뷰였습니다.